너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너네한테 거짓말했다는 걸 알게 됐어. 그럼 어떨 것 같아?
남도하? 둘이?
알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? 진짜 마음이 너무 이상해.
이미 지나간 거니까. 거리낄 거 없어서 너한테 솔직하게 다 말한 거야.
나중에 얘기하자.
뒤돌아보면 넘어진댔어.
걔가 너랑 하고 싶을 때 말고도 연락 잘 하냐고.
할 줄 아는 거 사람 꼽주는 것밖에 없으면서!
아! 갑자기 왜 그러는데?
수진한테 물어봐.
박지우, 잠깐 얘기 좀 할까? 지갑 토토에서 딴 돈으로 산 거야. 돈 딸 수 있다고 해서.
그거 도박이잖아.
한수진 내 형도 같이 했어, 토토. 뭐 소개도 해주고 돈도 좀 주면서 해보라고.
지금도 해?
네가 던진 지갑 맞으니까 정신이 번쩍 들던데. 몇 번 그 형 만날 때 한수진도 같이 있었어.
나는 너랑 완전 끝났다고 생각했어.
앞으로 절대 이런 일 없을 거야. 나 한 번만 더 믿어주라. 내가 널 믿는 것처럼 너도 날 믿을 수 있게 할게. 응?
어? 야, 미나 왔다. 야, 뭐야?
야, 전미나! 야! 야! 네가 친구 남친이나 뺏는 애는 아니길 바랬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내가 봤다고. 내 남친이랑 박지우가 키스하는 거. 내 남친이 남자라고!
찬성.
왜? 당해보니까 빡쳐?
뭐?
너 아직도 노찬성 좋아하는구나? 그러니까 지우한테만 이러지.
넌 쟤를 친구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쟨 아닐걸?
근데 그건 너도 마찬가지 아니야? 네가 지우를 진짜 친구로 생각했으면 이렇게까진 안 해.
네가 뭘 알아!
남도하가 미나 남친인 건 진짜 몰랐어.
난 미나가 숨긴 게 더 신기해. 아니, 남도하로 숨겼다고.
그 똥차 새끼가.
미나야. 미나야, 잠깐만. 미나야.
괜찮아?
어?
남도하랑 만난 이후로 생리를 안 해.
미안. 그땐 내가 너무 속상해서 너한테만 쏟아냈던 것 같아. 예리 말이 맞아. 내가 흐린 눈 한다고 되는 일도 아닌데 소문난 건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.
흐린 눈의 대가라고 해야 되나? 나도 그런 적 있거든.
이제 와서 말하는 건데 난 너가 아는 줄 알았어. 강산은 나랑 남도하 사귀는 거 알고 있었거든. 그래서 당연히 아는 줄 알았지. 너네 친하잖아.
남도하, 밟으실 수 있죠? 남도하!
비밀이 잘 안 지켜지네.
이거 완전.
장난해? 나랑 지우랑 친구인 거 알면서.
아니, 너네가 멍청한 거지. 좀만 잘해주면 좋다 그러는데 너네만큼 쉬운 애들이 어딨냐. 난 그냥 사랑이 많은 거야. 못 받아먹은 건 너네고.
이 쓰레기 새끼야. 남들이 뭘 어떻게 보고 느끼는지는 전혀 상관없는 새끼들. 공감도 지능의 영역이라잖아. 원래 마음 주는 애들 휘두르고 가지고 노는 게 여기에 든 거 제일 없는 애들이거든.
적당히 해라. 쪽팔리게.
이상 없는 거면 임신은 아니란 말씀이시죠?
네, 아닙니다. 거의 굶는 것 같은데? 샐러드는 다 먹어요? 그거 살 빼는 거 아니고 몸에 병 얻는 지름길이에요.
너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 남도하랑 미나 사귀는 거 알고 있었다는 거. 알고 있었으면 내가 더...
넌 뭐가 그렇게 다 핑계가 필요하냐? 내가 말했으면 지금 같은 일 안 일어났을 거라는 거 아니야? 넌 매번 이렇게 빙빙 돌아. 듣다 보면 솔직하면 되는 문제거든? 너 보고 있으면 답답해. 네가 나한테 물었지. 나한테 무슨 고민 없냐고. 신경 쓰이는 애가 있는데 걔가 힘들어하는 거 보면서 알았어. 내가 얘 좋아하는구나. 가만히 있는 건 질렸어. 전민아, 잠깐 나 좀 보자.
너 미나랑 뭐야? 그럼 그게...
맞아. 전민아 좋아해.
강산 어디 두고 여길 나오시나?
강산이랑 나 그냥 친구하기로 했어.
에이?
나 좋아한다고 하니까 사귈까 했는데 그냥 친구로 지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.
근데 뭔가 쿨해졌는데?
그니까.
찬성아, 진짜 어려웠어. 너랑 만나는 거. 제일 친한 친구를 배신했잖아. 나는 너랑 만나려고 친구를 포기했는데 너랑 있으려면 그런 감정들을 느낀다는 것조차 무시해야 되니까.
나 만난 거 후회돼?
이젠 나한테 뭐가 중요한지 알 것 같아. 미안해.
나도.
갈게.
야, 근데 니네 너무 멀쩡한 거 아니야?
응?
아니, 전민아도 강산이랑 잘 안 됐고 지우도 노찬성이랑 깨졌는데 완전 팔팔하잖아.
즐거운 날엔 즐거워야지.
이 전민아께서는 그동안 많은 걸 배웠단다?
그렇구나.
그러는데?
뭐가?
이게 뭐냐고 새끼야. 잘생긴 얼굴에. 너 정신 완전 빠졌잖아. 아까도 그거에 왜 밀려 넘어지냐?
아무것도 아니야.
너 전민아 때문에 그래?
뭐?
이별 후폭풍 뭐 그런 건가? 그런 건 내가 있어야 하지 않냐? 지우랑 깨진 건 난데.
그만해. 그런 거 아니니까.
그러니까 말을 해줘야 내가 친구로서 도움도 주고, 어?
그렇게 궁금해?
어.
Are we star-crossed lovers? Destined for heartache, a deep love amidst this war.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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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,
Me, me, me, me, me,
me, me, me, me,
me,
Aphrodite, Ventus, Chaos, Dionysus, Hera, Hermes, Icarus, Na, Na, Narcissus, Medusa, Ephesus, Asha, La La La, Susus, Minerva, Ecobubus. I love it when you couscous.